안녕하십니까, 동술사입니다. 오늘은 다짐 판정의 종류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짐 판정의 종류로는 건조밀도에 의한 방법, 포화도, 회복 탄성계수, PBT 시험, CBR 시험이 있습니다. 건조밀도 시험과 포화도 시험은 이론식에 근거한 시험법으로 시방서 규정에 나와 있으나 저도 공부를 하면서 통해 듣기로는 최근에는 사용되지 않는다, 신뢰도가 밑에 3개의 시험에 대비해서 떨어진다 라고 들어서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회복탄성계수와 PBT 시험, CBR 시험이 있는데 오늘은 PBT 시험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BT 시험은 지지력 계수 K를 이용한 다짐 판정 방법으로 K 지지력 계수는 침하에 대한 하중의 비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시험 방법의 순서로는 사전에 0.35kg per 제곱센티미터를 가하였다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하중을 단계별로 하중을 가하여 하중과 침하량의 그래프를 통하여 지지력, 다짐 판정 정도와 해당 지반의 지지력과 극한 지지력과 항복 지지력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연약지층 분포가 되어 있는, 그러니까 이 PBT 시험에 대한 가정조건 자체가 지반이 있으면은 이 가장 표층부는 어느 정도 교란이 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굴착을 좀 하고 여기에 강철 플레이트 판을 한 다음에 이제 재하를 하는데, 이 밑에 지반이 단일층이다. 그리고 단일층이며 지하수위가 고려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실제로는 이 정도 건물의 건축물이 이제 상재할 예정이면 지중에 대한 영향 범위는 이 정도나 실제로 PBT 시험을 통한 지중 영향은 이 정도다. 영향 범위, 이걸 스케일 이펙트라고 하는데 스케일 이펙트에 대한 차이, 지하수위 고려, 다층 지반에 대한 미고려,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울러 PS 그래프상의 지지력 시험, PBT 시험은 도로 다짐 판정용이 있고 건물 짓기 전에 지지력을 구하기 위한 얕은 기초 목적의 PBT 시험이 있는데 두 개에 대한 그래프가 왜 이렇게 차이 나냐는 시간에 따라 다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로 같은 경우는 재하의 다음 재하로 넘어가는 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이제 얕은 기초 목적보다 침하량이 덜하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겠습니다. 예를 들어 두 번째 재하 시험을 가하였을 때 침하량은 도로 다짐 판정 목적용 침하는 대략 요 정도고 기초 목적의 침하량은 이 정도고 이제 개장 두 개에 대한 차이의 갭이 있다. 이것은 참고 정도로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